모르는 사이 조금씩 시나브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트렌디한 사진 꿀팁을 전해드리는 저는 시나브로입니다. 네, 오늘은 벌써 핸드폰 사진 꿀팁 세 번째 시간이에요. 와, 벌써 세 번째까지 왔어요 여러분들. 네, 자, 이번 시간의 주제는 바로 불필요한 것은 빼버리는 프레이밍. 좀 어렵죠 단어가. 네, 프레이밍이란 단어, 네, 프레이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그럼 바로 한번 또 시작해 볼게요. 자, 프레임은 뭐냐면요. 어, 이제 사각형의, 사진이라는 거는 사각형의 상자잖아요. 그래서 이제 프레임이라는, 프레임, 음, 프레이밍, 프레임이라는 이런 사각형의 상자 안에 내가 이제 의도한 것, 주제를 이제 명확하게 담아내는 것, 네, 불필요한 것들을 빼버리고, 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프레이밍인데, 자, 이렇게 또 긴 말 할 거 없이 바로 한번 사진을 띄워볼게요. 이렇게. 자, 이 사진과 이 사진. 자, 이쪽. 이쪽 이제 프레이밍이 되지 않은 사진과 프레이밍이 된 사진이에요. 자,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것이 더 주제가 명확하게 드러나나요? 어떤 게 더 주제가 딱 정확한가요? 자, 당연히 이 사진이죠. 자, 이게 프레이밍이 된 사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딱 배경과, 배경과 음식만 딱 정확하게, 네, 배경과 음식만 딱 정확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음식을 찍으려고 한 것이 누가 봐도 딱 드러나잖아요. 근데 이 사진 보면 어떤가요? 음식을 찍으려고 한 건지 아니면 강을 찍으려고 한 건지 아니면 저 뒤에 있는 저 카메라 찍으려고 한 건지 모르겠잖아요. 다 이것저것 섞여 있어서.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두 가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레이밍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내가 주제를 먼저 잡고요. 사진을 찍을 때 주제를 먼저 잡고 그것만 정확하게 담아내는 것, 불필요한 거 빼버리고, 그것이 바로 프레이밍이고, 그걸 잘 하셔야 저, 정확하게 주제 전달할 수가 있고, 어, 보는 사람이 또, 아, 이런 걸 찍으려고 했구나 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바를 제대로 전달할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특히 뭐 사진 하시는 분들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많은 사람들, 일반적인 많은 분들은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찍으니까 뭐 친구들 팔도 나오고 핸드폰도 나오고 뭐 <laughs> 쓰레기 막 휴지도 나오고 카페에서 휴지도 나오고 막 정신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찍지 마시고 앞으로는 이 프레이밍, 프레이밍이라는 이 단어를 기억하셔서 내가 의도한 바대로 주제를 명확하게 드러내는 이렇게 제대로 된 사진을 찍어보시기를 바라겠고, 이렇게 하면 분명히 더 좋은 그런 반응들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네, 이렇게 꾸준하게 트렌디한 사진 꿀팁을 전해드릴 테니까요. 잊지 마시고 제 영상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서 어, 인생샷 달인이 되시기를 바랄게요. 자, 이번 영상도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꾸준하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시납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다음 영상 사 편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